비타민C가 부족할 때 나타나는 증상 네 가지. 첫 번째, 잇몸 출혈 및 치아 건강 악화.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을 통해 잇몸 조직을 견고하게 유지하고 혈관벽을 강화하는데 결핍 시 콜라겐 생성이 저하되면서 잇몸 부위 모세혈관이 쉽게 손상되어 잇몸 출혈이 자주 발생하고 치주 조직이 약해지면서 치아가 흔들리거나 빠질 수도 있습니다. 두 번째, 피부 건조 및 상처 치유 지연 및 혈관 약화. 비타민C는 콜라겐 합성을 통해 진피층의 탄력과 보습을 유지하며 혈관벽을 강화하여 상처 치유를 돕고 모세혈관을 보호하는데 비타민C 결핍 시 콜라겐 생성이 감소해 피부가 건조해지고 탄력이 떨어지며 상처 회복이 느려질 뿐만 아니라 모세혈관이 약해져 작은 충격에도 멍이 쉽게 들고 출혈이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면역력 저하 및 잦은 감염. 비타민C는 호중구와 대식세포 같은 선천 면역세포의 활성화를 돕고 사이토카인 분비를 조절해 염증 반응을 적절히 관리하는데 비타민C 결핍 시 선천 면역 기능이 저하되어 세균 바이러스에 대한 방어력이 떨어지고 그 결과 감기, 독감과 같은 상기도 감염이 빈번해집니다. 네 번째, 피로 및 기분 저하. 비타민C 결핍 시 미토콘드리아 내 항산화 기능이 약해져 활성산소가 축적되고 에이티피 생성이 감소하여 전신 에너지 대사가 떨어지고 쉽게 피로해지며 무기력감이 지속됩니다. 또한 세로토닌 합성에 필요한 보조인자가 부족해 뇌 내 세로토닌 농도가 낮아지면서 우울증이나 불안 등의 기분 저하 증상이 함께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 외에도 빈혈, 탈모, 피부 색소 침착 등이 생길 수 있으니 비타민C가 풍부한 식품이나 보충제를 통해 하루 권장량을 꾸준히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